와, 왕숙천이다. 찐이 언니, 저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누구야?
음. 아, 백경현 구리시장님이 시청 공무원들과 여름철 집중호우를 대비해서 현장 점검을 하고 있는 거야. 이번 현장 점검에선 토평교 하부의 음성 경보시설과 재해 홍보 전광판, 하천변에 위치한 둔치 주차장 차량 대피 신속 알림 시스템 등 전반적인 방재 시스템을 점검했대.
음, 그냥 구리시에 큰 우산을 씌워주면 되잖아.
<laughs> 와구리, 정말 와구리다운 방법이네. 그런데 와구리야, 현장 점검을 한다고 이게 다 끝이 아니야. 점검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점검하느라 힘들었으니까 밥을 먹어야지.
으이구, 너는 자나깨나 밥을 먹는 생각밖에 없구나. 이 밥을 먹은 다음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간식 먹자.
<laughs> 그래, 간식도 먹어야 하고 어, 또 해야 할 게 있어. 구리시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철 자연재난 사전대비 대책회의를 개최해서 열다섯 개 협업부서와 열두 개 유관기관이 함께 자연재난 사전대비 추진 실적과 향후 계획을 논의했어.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구리시 최고다.
최고, 최고, 최고지. 구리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전에 철저히 대비하고 있는 관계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Thank you.